안녕하세요. 엄마가 알려줄게 뜨개방입니다. 오늘은 노란 꽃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 여기는 한길긴뜨기 이렇게 모아뜨기를 했고요. 여섯 개 하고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떠가지고 이렇게 원형 수세미를 떠보겠습니다. 같이 시작해봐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링을 일단 만들어 주고요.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를 뜰 거예요. 이렇게 하고 하나를 해주세요. 일단 풀어지지 않게. 그 다음에 길게 뽑아서 다시 이렇게 집어넣고 또 감아서 집어넣고, 그러면 세 개가 된 거예요. 세 개를 한껏 다 빼주고 사슬 두 개 또 감아서 넣고 두 번, 세 번, 세 번 하고 이걸 다 빼줘요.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또 감아서 넣고 또 감아서 넣고 세 번을 감아 넣어요. 감아 넣고 다 빼줘요. 또 사슬 두 개 또 감아서 넣고 감아서 넣고 한 번 더, 세 개 다 빼주고 사슬 두 개. 요걸 여섯 개를 만드는 거예요. 지금 네 개 했어요. 또 감아 넣고 감아 넣고 감아 넣고 다 빼주고 사슬 두 개 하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사슬 두 개 하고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를 조여주고 여기를 빼뜨기로 이렇게 해서 모아뜨기 했는데 여기가 여기다가 빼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빼뜨기를 했어요. 여기서 요렇, 요거만 하고 요 색깔은 진 노랑은 여기서 바꿔줘요. 실을 하나 해서 잘라줄게요. 연노랑으로 바꿔줍니다. 여기 사슬 두 개 한 데다가 여기 사슬 두 개 한 데 있죠? 여기다가 할 거예요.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주세요. 여기다가 하나, 둘, 세 개, 사슬 세 개가 한길긴뜨기 하나예요. 그 다음에 두 개를 더 해요. 하나, 둘, 두 개 했어요. 그 다음에 사슬 두 개, 다시 거기다가 같은 데다가 세 개를 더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세 개 하고 이리 바로 넘어가요. 바로 넘어가서 여기다도 똑같이 세 개, 둘, 세 개 하고 사슬 두 개 하고 또 세 개를 떠요. 하나, 둘, 세 개, 또 옆으로 넘어가서 세 개 뜨고 하나, 둘, 세 개, 사슬 두 개, 또 세 개 해요. 하나, 둘, 세 개, 또 여기도 세 개, 하나, 둘, 세 개, 사슬 두 개, 또 세 개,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두 개 더 만들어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빼뜨기까지 했어요. 첫 번째 코에다 빼뜨기 해요. 그 다음에는 요, 여기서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빼뜨기로 옮겨주세요. 빼뜨기로 옮긴 다음에 여기서 세 개, 여기다가 여섯 개를 떠요. 한길긴뜨기 여섯 개를 떠요. 여기다가 셋, 넷, 다섯, 여섯 개 떴어요. 여섯 개 뜨고 여기 여기다가는 하나, 둘, 사슬 하나 하고요. 사슬 하나 하고 한길긴뜨기 두 개를 더 떠요. 두 개 더 떴어요. 여기는 한길긴뜨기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기 세 개, 세 개, 여기 중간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 사슬 하나만 줘요. 그 다음에 두 개를 더 떠요. 여기는 여섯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기 세 개, 여기 사이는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요. 사슬 하나 주고 한길긴뜨기를 두 개를 더 떠요. 여기는 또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는 두 개. 이렇게 떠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죠? 여기 이제 빼뜨기 또 했어요. 그럼 여기다가 사슬 세 개 올리고요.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씩 여섯 개를 뜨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다 하나 더 넣어야 돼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뜨고요. 여기다는 똑같이 가운데다는 하나, 둘, 사슬 하나 하고 두 개 또 뜨고, 또 여기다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뜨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리고 여기는 하나, 둘 뜨고 나서 사슬 하나 하고 또 두 개 뜨고요. 두 개 뜨고요. 여기서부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뜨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뜨고 똑같이 여기는 여섯 개 이렇게 뜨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여기 두 개 한 데다가 여기 두 개, 두 개 사슬 여기 아까 하나 했었잖아요. 여기다가 두 개 하고 사슬 하나 하고 또 두 개 뜨고 또 여섯 개 이렇게 뜨고 이렇게 해서 뺑 돌아서 또 올게요. 여기까지 오셨죠? 그럼 이제 노란 실도 다 썼어요. 하나 사슬 하나 해갖고 잘라주시고요. 예, 노란 실 다 썼으니까 미색, 더 연한 미색으로 여기 테두리를 이제 해줄 거예요. 마지막에 여기에 여기서 테두리가 테두리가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서 시작할게요. 여기 사슬 하나 한데 여기다가 이번에는 세 개를 넣을 거예요. 한길긴뜨기 세 개를, 사슬 세 개가 한길긴뜨기 하나입니다. 두 개, 세 개를 하고요. 세 개 한 다음에 사슬 두 개만 해주세요. 근데 피코뜨기 이렇게 여기 두 개 넣는 거 피코뜨기 이렇게 넣고요. 여기 밑에 이렇게 사슬 두 개 하시면 이렇게 V자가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요거 두 개를 잡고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빼뜨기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세 개를 더 넣어요. 한길긴뜨기 세 개를 더 넣으세요. 둘, 세 개 넣으시고요. 세 개 넣으시고 여기다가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기가 요, 요건데 여기다 넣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요. 여기다가 하나를 넣고 하나, 둘, 세 개, 틀린 거 여기가 왜 이렇게 됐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여섯, 일곱 개가 되게끔 떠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아니, 세 개, 여기다 하나 더 뜨고 세 개, 네 개, 세 개, 세 개죠. 세 개 뜨고 하나, 둘, 세 개. 여기다가 사슬 하나를 줘요. 사슬 하나 주고 여기다 하나를 더 떠요. 하나를 더 뜨고 하나, 둘. 이게 이상하게 됐네요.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가 하나, 하나, 둘, 세 개, 세 개, 사슬 하나 주고 하나 뜨고 같은 데다가 여기는 같은 데다 뜬 거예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만 뜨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됐죠. 여기, 여기 또 빼주고 빼주고 두 개 뜨고 하나 했어요. 그럼 여섯 개만 뜨겠습니다. 하나, 두 개, 여섯 개 된 거예요. 여섯 개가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건너와요. 사슬 한 대로 건너와서 세 개를 떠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사슬 두 개에서 피코뜨기, 또 한, 한길긴뜨기 세 개 같은 데다가 둘, 세 개 같은 데다가 뜬 거예요. 같은 데다가 이렇게 여섯 개를 뜬 거예요. 피코 하나 하고. 여기는 여섯 개인데 한 코에 하나씩 넣고 가운데는 한길긴뜨기 하나 뜨고 사슬 하나 주고 또 한길긴뜨기 하나를 떴어요. 이렇게 하나 두 개 뜨고 여기 세 번째, 아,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 하나 둘 세 번째에서 뜨겠습니다. 하나 두 개 뜨고요. 두 개 뜨고 세 번째에서 하나 뜨고 사슬 하나 주고 한길긴뜨기 하나를 더 떠요. 더 뜨고 여기다가 하나 두 개 떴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한 개, 세 개를 뜨는 거예요. 둘, 세 개 뜨고요. 사슬 두 개 해서 피코뜨기, 피코뜨기 하고요. 다시 세 개를 더 넣어요. 하나, 둘, 세 개, 세 개 넣고 하나, 둘, 셋. 여기서 하나, 이건 여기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건 두 개는 여기 거고, 여기서부터 둘, 여기 셋 넣고 사슬 하나 하고 다시 하나, 또 여기 옆에 거다 하나, 둘, 이렇게만 뜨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여기로 와서 세 개, 하나, 둘, 세 개 뜨고 사슬 두 개 주고 피코 뜨고 다시 세 개, 하나, 둘, 세 개. 여기는 여기 거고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하나, 둘 뜨고 여기서 세 개, 여기서부터 하나, 둘, 하나, 두 개 뜨고 세 번째에서는 하나 뜨고 사슬 하나 주고 하나 더 뜨고, 또 여기는 하나, 두 개 뜨고 이렇게 떠가지고 여기 여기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 오셨죠? 이제 빼뜨기만 하시면 끝나는 겁니다. 여기다가 머리 위에다가 빼뜨기 이렇게 하시고요. 사슬 하나 해서 잘라주시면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이제 마무리만 뒷바늘 마무리만 해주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하고요. 오늘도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